이강인 유상철 축구를 몰라도 눈물나는 이야기, 첫스승의 아들에게 전해진 피에스지 감동 유니폼. 유다빈 씨는 지난 구일 개인 인스타그램 계정에 축구 관련 디자이너 박성재의 작품을 공유했다. 해당 작품에는 파리 생제르맹 유니폼을 입고 있는 이강인과 활짝 웃고 있는 고 유상철의 모습이 담겼다. 이강인이 뛰게 될 프랑스 파리 에펠탑도 함께 볼 수 있다. 유 씨는 박 디자이너의 인스타그램에 올라온 해당 사진에 직접 이쁘게 그려주셔서 감사해요 라고 감사 인사를 남기기도 했다. 박 디자이너 역시 이쁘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감독님도 기뻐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라고 답했다. 이강인과 고 유상철은 이천육 년 케이비에스 날아라 슛돌이에서 처음 만났다. 이천십구 년부터 췌장암 투병을 해왔던 고 유상철은 내게 건강한 일주일이 주어진다면 강인이가 하고 있는 경기를 현장에서 보고 싶다 며 이강인에 대한 각별한 애정을 드러내기도 했다. 이강인 역시 제 축구 인생의 첫 스승이라며 고인을 믿고 따랐다. 고 유상철이 이천이십일 년 세상을 떠난 이후에도 이강인은 가족들과 꾸준히 인연을 이어온 것으로 보인다. 고인의 둘째 아들은 최근 개인 에스엔에스 계정에 이강인 사인이 그려진 파리 생제르맹 피에스지 유니폼을 들고 인증샷을 공개하기도 했다. 장녀인 유다빈 씨도 최근 한국을 방문한 이강인과 만나 인증샷을 올렸다. 네티즌들은 진짜 아들과 아버지 사이 같다. 이강인이 피에스지 간 거 보셨으면 진짜 좋아하셨을 텐데. 사진에 이강인 주장 완장도 차고 있네. 저런 날이 진짜 왔으면 좋겠다 등 반응을 남겼다. 해당 작품은 전시회 브이에이엠오에스 엘에이브이아이디에이 이천이십삼 당신이 축구, 추구하는 삶에 전시돼 있다. 박승재 디자이너는 이강인뿐만 아니라 손흥민, 김민재 등 축구 관련 소재로 한 유쾌한 작품을 선보여 축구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다. 이. 피에스지, 쓰리톱, 한자리 놓고 이강인 아센시오 솔레르 삼각 경쟁. 음바페와 네이마르가 잔류한다는 것을 전제로 두 선수가 쓰리톱에서 두 자리를 차지하면 이강인은 쓰리톱의 나머지 한 자리를 놓고 마르코 아센시오, 이십칠 세, 일 미터 팔십이 센티미터, 나 카를로스 솔레르, 이십육 세, 일 미터 팔십 센티미터 와 경쟁해야 한다. 이강인은 공격형 미드필더와 오른쪽 윙어, 처진 스트라이커 등 다양한 공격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다. 네덜란드와 스페인 이중국적의 마르코 아센시오는 이강인과 똑같이 주발이 왼발이기 때문에 오른쪽 윙어나 공격형 미드필더 두 포지션을 오가고 있다.
이천이십 도쿄올림픽의 와일드카드로 스페인 국가대표로 출전. 일본과의 준결승전 연장 후반 구 분경 감각적인 왼발 감아 차기로 결승골을 넣었다. 축구 센스가 뛰어나고 시야도 넓다. 팔 압박 능력도 좋고 왼발 중거리 슛은 월드클래스급이다. 카를로스 솔레르는 아센시오와 같이 스페인 국가대표다. 주발이 오른발이라 왼쪽 윙어와 공격형 미드필더에 배치된다. 이천이십이 년 여름 이적 기간에 발렌시아에서 피에스지로 왔다. 이천이십 도쿄올림픽에 아센시오와 함께 와일드카드로 출전해 은메달을 땄다. 왼쪽 윙어와 공격형 미드필더로 활약하면서 강력한 오른발 킥으로 중거리 슛을 성공시키기도 한다. 팀의 코너킥, 프리킥, 페널티킥까지 독점할 정도로 정확하고 강한 오른발 킥을 자랑한다. 탁월한 공격력에 비해 수비력이 약간 떨어지고 멘탈이 흔들릴 경우 어이없는 실수를 저지르곤 한다. 발렌시아에서 이강인과 팀 동료로 함께 뛰었다. 이강인이 발렌시아 시절 솔레르가 가장 친한 친구다 라고 말했는데, 최근 피에스지 공개훈련 도중 두 선수가 함께 스트레칭을 하며 정답게 대화를 나누는 모습이 공개되기도 했다. 아센시오, 솔레르 두 선수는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 이 조 예선에 출전해 스페인이 코트디부아르에 칠 대 영으로 이길 때 각각 월드컵 데뷔골을 터뜨리기도 했다. 삼 점 사팔 시간 남은 김민재 바이아웃 만료. 뮌헨 언제 송금하나? 김은 여전히 나폴리 선수. 십사 일 이하 한국 시각 나폴리 매체 투토 나폴리는 이틀 뒤 만료되는 바이아웃. 김민재는 여전히 나폴리 선수라는 제하의 기사에서 김민재는 소식을 기다리며 혼자 훈련하고 있다. 그는 이미 바이에른 뮌헨 메디컬 테스트를 받았지만 시간이 촉박하다. 사실 바이아웃 조항은 오는 십오 일에 만료된다고 보도했다. 이어 독일 구단에겐 여전히 이틀이 남아있다. 아우렐리오 데 라우렌티스 나폴리 회장은 뮌헨이 지불할 김민재의 바이아웃을 기다리고 있다. 라우렌티스 회장은 은행 송금이 도착하면 대체자 영입에 사용할 것이다. 울버햄턴이 최소 사천만 유로, 약 오백육십팔억 원을 요구하는 막시밀리안 킬먼이 주인공이라고 덧붙였다. 김민재의 바이에른 뮌헨 이적은 오피셜만 남았다. 지난달 십칠 일 유럽 이적 시장 전문가인 파브리치오 로마노는 자신의 소셜미디어 에스엔에스를 통해 바이에른 뮌헨과 김민재는 개인 조건에서 완전한 합의에 다가섰다.
계약 기간은 이천이십팔 년까지가 될 것이라며 바이에른 뮌헨이 가장 유력한 행선지다. 팀 프로젝트, 장기 계약 제안 등을 김민재 측이 매력을 느끼고 기쁘게 받아들였다고 전했다. 이후 김민재는 지난 육 일 기초군사훈련을 마친 뒤 뮌헨의 메디컬 테스트를 통과했다. 뮌헨은 김민재를 특급 대우했다. 팀 의무진을 한국으로 파견해 김민재를 배려했다. 빌트는 지난 칠 일 바이에른 뮌헨에 이런 일은 한 번도 없었다. 김민재는 육 일까지 군 복무를 했다. 하지만 김민재는 바이에른 뮌헨 메디컬 테스트 하기 위해 독일로 가는 대신 한국에 머물렀다. 이는 바이에른 뮌헨 역사상 가장 미친 메디컬 테스트다. 앞으로 며칠 안에 공식 발표가 나올 예정이다. 라고 보도하기도. 일주일 전까지만 해도 곧바로 바이에른 뮌헨이 김민재의 바이아웃을 나폴리에 지불하는 듯 보였다. 이적 전문가들도 바이에른 뮌헨이 향후 며칠 내로 바이아웃 오천만 유로를 발동할 것이라고 밝혔다. 그러나 예상과 달리 바이에른 뮌헨은 아직 김민재의 바이아웃을 나폴리에 송금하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다. 바이에른 뮌헨과 나폴리가 이미 바이아웃 오천만 유로 지급에 합의했다면 조항 만료일인 십오 일을 넘겨도 큰 문제는 되지 않을 전망이다. 다만 사전합의 없이 바이에른 뮌헨이 약속을 지키지 않을 경우 이적은 새 국면으로 접어들 수 있다. 유럽 빅클럽들의 하이제킹 전쟁이 펼쳐질 가능성이 높다. 라우렌티스 회장도 바이아웃에 걸려 김민재의 몸값으로 오천만 유밖에 받지 못한다는 걸 상당히 안타까워하고 있다. 바이아웃 발동이 끝나면 라우렌티스 회장은 김민재와 개인 합의를 이룬 것을 전제로 이적료를 가장 많이 제시하는 팀과 협상할 가능성이 존재한다. 사. 퇴출설, 위기의 장발 에이스, 이래적 감독 특별 면담 신청. 어떤 이야기 나눴나? 그동안 팀을 위해 헌신했던 한 베테랑 외국인 투수는 아직 숙소로 돌아가지 않고 있었다. 바로 사령탑과 대화를 나누기 위해서였다. 그 주인공은 바로 올해로 케이비오 리그 오 년차 엘지의 마운드를 이끌었던 장발의 장수 외인 에이스 케이시 켈리, 삼십사 였다. 염경엽 엘지 감독은 십삼 일 취재진과 인터뷰에서 켈리가 티타임, 티타임을 갖자고 해서 지금 기다리고 있다. 저도 마침 켈리와 대화를 나누고 싶었는데 본인이 먼저 요청했다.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전달하기 위해 데이터를 다 뽑아놨다. 고 말했다.
염 감독은 누구보다 소통에 능한 감독이다. 오해 없이 대화를 통해 서로의 생각을 나누고 이야기를 풀어나가는 데 능하다. 기본적으로 선수단을 존중하는 마음이 깔려있다. 그래야 팀이 모래성처럼 무너지지 않고 오래 간다는 사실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 때문이다. 이날도 염 감독은 외국인 선수별로 소통하는 방법도 다 달라야 한다 며 자신의 철학을 밝히기도 했다. 켈리를 향한 마음도 마찬가지다. 염 감독은 그동안 켈리가 엘지를 위해 에이스로서 헌신한 사실을 잘 알고 있다. 켈리는 지난 사 년간 트윈스를 대표하는 일 선발로 많은 엘지 팬들의 사랑을 받았다. 이번 시즌 전까지 네 시즌 동안 백십사 경기에 등판해 오십팔 승 삼십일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팔구, 육백구십칠 이닝 이백이십사 자책, 오백오십오 탈삼진을 마크했다. 이천십구 년 십사 승 십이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오오, 이천이십 년 십오 승 칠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삼이, 이천이십일 년 십삼 승 팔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일오의 좋은 성적을 거뒀다. 이어 지난 시즌에는 십육 승 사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오사의 성적과 함께 백오십삼 개의 탈삼진을 뽑으며 케이비오 리그 다승왕 타이틀을 거머쥐었다. 그랬던 켈리가 올 시즌에는 십팔 경기에 선발 등판해 육 승 오 패 평균 자책점 사 점 사사를 기록. 예년과 같은 활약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다. 백칠과 삼분의 일 이닝 동안 백십오 피안타, 육 피홈런, 이십육 볼넷 칠십일 탈삼진 육십일 실점, 오십삼 자책, 오 실점 이상 경기가 다섯 차례나 될 정도로 기복이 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에 한때 교체설까지 나돌기도 했다. 그렇지만 사령탑은 올 시즌 켈리는 끝까지 갈 것이라며 퇴단설을 일축했다. 켈리는 지난 십이일 잠실 한화전을 끝으로 전반기를 마감했다. 한화를 상대로 칠 이닝 오 피안타 이 탈삼진 이 실점, 이 자책, 투구를 펼쳤다. 비록 타선의 지원을 받지 못하며 패전의 멍에를 썼지만 맞춰잡는 피칭을 펼치며 이닝을 길게 끌어줬다. 염 감독은 이날 경기를 두고 결국 후반기가 되면 피칭 디자인을 바꿔야 한다고 생각한다. 십이일 한화전 일 회에 많이 맞았을 때와 삼 회부터 좋았을 때의 피칭 디자인이나 투구 패턴이 달랐다 고 말했다. 이어 어떤 구종을 어느 시점에 사용해야 하고 구종 카운트별로 어떤 결과가 나오고 있고 스윙 비율이 낮아서 왜 투 스트라이크 이후에 피안타율이 높은지 등에 관한 이야기를 나눌 것이다.
결국 체인지업이 결정구인데 체인지업 피안타율이 영에서 이 위 볼카운트에서 가장 높다. 그렇다면 체인지업은 결정구가 아니라는 뜻이다. 어떻게 체인지업을 구사해야 더 효과적인지 등등 데이터를 통해 이런 이야기를 정확하게 선수한테 전달해야 한다. 고 강조했다. 엘지는 올 시즌 대권에 도전하고 있다. 한국 시리즈 우승을 위해서는 일단 페넌트레이스에서 일 위를 차지하는 게 중요하다. 그런 차원에서 후반기에 켈리가 부활한다면 팀은 더욱 탄력을 받을 전망. 또 켈리는 역대 포스트 시즌에서도 통산 육 경기에 등판. 삼 승 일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이삼으로 강한 모습을 보였다. 과연 켈리는 엘지 팬들과 함께 가을에 포효할 수 있을까?